관련된 질의응답을 할 거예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요, 면접에서 항상 동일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자, 오늘은 무엇을 설명해 드릴 거냐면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11기 교육생 모집에 대한 걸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불친절한 사업이지 않을까, 그리고 반대로 가장 사업주들이 필요한 지원 사업 유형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이 공고문을 읽어보면서 좀 기가 찼었어요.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기가 찼는지는 제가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이 12기 같은 경우에는 사업 전체가 205명 내외를 뽑는 소규모 지원 사업입니다. 소규모. 일단은 해당 사업에 관련 부처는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이제 메인 주체가 되고요. 지원 내용 같은 경우에는 5개월 동안 교육 과정 및 최대 2천만 원 사업화 자금 패키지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패키지 지원. 자, 여기서도 제가 참 불친절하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게 무슨 허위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과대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이게 제 발언에 문제가 있으면은 수정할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서 딱 보았을 때 공고문에는 어떻게 적혀져 있냐면 그냥 최대 사업화 자금 2천만 원 준대요. 2천만 원. 그러면 흔히들 생각하는 거는 뭐 자부담 10% 있겠지, 아니면 뭐 20%겠지, 뭐 아니면 최대라고 하니까 뭐 차등 적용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자부담이 50%예요. 그리고 이 해당 공고문을 봤을 때 굉장히 헷갈리는 내용들이 있어요. 이 50%가 어느 범주까지인지에 대해서 설명이 안 돼 있어요. 최대 2천만 원이니까 뭐 제가 해석하기에는 지원금 2천만 원에 50% 1천만 원을 자부담 더하면은 총 3천만 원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건지, 지원금 1천만 원, 자부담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이라는 건지에 대한 설명이 많이 부족해요. 되게 불친절해요. 자, 뭐 어쨌든 지원 내용은 2천만 원 준다 하고요. 5개월 수료 무조건 해야 된답니다. 교육을 다 수료를 해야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하거든요. 해당 사업에 뭐 지속적인 교육을 했을 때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문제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격 요건이 있어요. 한번 불러드릴게요. 몇 가지 아니긴 한데 뭐 당연히 술집, 금융업, 뭐 대부업, 뭐 부동산 임대업 이런 건 안 돼요. 이런 건 안 되는데 일단은 제외하는 것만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판매업 451, 자동차 부품 및 내장 부품 판매업 일단 유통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음식점 561번이에요. 음식점, 일반 음식점 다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거 물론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라는 이름을 생각하면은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산업용 농축산물 및 동물식품 도매업 안 된다고 됩니다. 안 된다고. 그리고 기계 장비 및 관련 물품 도매업 안 되고요. 종합 소매업도 안 됩니다. 주점은 당연히 안 되고요. 그 외의 사업들은 무조건 된다라고는 되어 있는데요. 이게 되게 다르게 좀 쉽게 풀어서 써주면은 이해하기 쉽게 돼 있을 건데, 그리고 자격 요건은 무조건적인 예비 창업만 된다라고 합니다. 사업자 등록 증명을 발급받았을 때 내가 사업자 등록한 이력이 안 나오면 된다 그러거든요. 이게 기간별로 이렇게 딱 이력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폐업한 지 3개월이 지났다, 6개월이 지났다, 또는 1년이 지났을 경우에는 홈택스에 가셔서 꼭 서류를 한번 떼서 보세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진짜 근데 웃기지 않나요? 예비 창업자입니다. 예비 창업자. 대상이 예비 창업자예요. 물론 알아듣는 사람들은 되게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친절하게 설명해주면 안 되나? 처음 하는 사람들이 이걸 보고 어떻게 할까요? 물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돈 받고 싶은 사람이 아쉬운 인간이 공부하고 노력해서 봐야지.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정부 기관에서 관련된 지원을 하기 위한 공모를 진행하는데 일반 여기 참여 대상자들이 어려워서 참여가 힘들게 만드는 건 저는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 뭐 어쨌든 다른 지원 사업들 보면서 제가 별말을 안 했는데 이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뭐 어쨌든 자격 요건은 이렇습니다. 뭐 주점 안 되고 자동차 판매업, 일반 도소매업, 종합 소매업 뭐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일반 음식점은 무조건 안 되고요. 신청 기간은 2월 28일 16시까지 홈페이지에서 교육 신청 및 신청 화면에서 직접 작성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직접 작성이란 건 뭐냐면 별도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네이버에 신사업사관학교 클릭하시면 해당 홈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거기서 교육 신청을 클릭하시고 로그인한 상태에서 문항이 나옵니다. 뭐 1번 사업 동기 그러면 수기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오탈자 꼭 잘 봐주시고요. 그래서 뭐 관련 지표라든지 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서술적으로 좀 풀어주시는데 팁을 드리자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술로 풀어준다라기보다는 도식화 해가지고 간단 명료하고 명확하게 작성을 해서 꼭 넣어주세요. 이미지를 통해서 내용이 조금 길거나 좀 어려운 내용들을 담더라도 이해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글자로만 구성이 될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제목, 소제목, 그리고 명확하게 1번, 2번, 3번 해서 관련된 내용을 짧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작성하셔서 올려주세요. 아니면 또 되게 싫어해요. 뭐 어차피 글자 수도 정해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서류 심사, 우리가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관련된 사업 내용, 동기 등등등을 적고 내용을 진행하는데 참 되게 불친절하다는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모르는 사람들은 하지 말라는 소린가 싶기도 하고, 이건 그냥 개인적인 불평불만인 걸로. 뭐 어쨌든 서류 심사 통해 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을 다 하는데 정말 재밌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 아이디어의 참신성입니다. 아이디어 참신성, 뭐 기존에 없는 아이템으로 하라는 소리겠죠. 근데 또는 R&D처럼 다양한 사업들 융합해 가지고 해도 됩니다. 아니면은 일반 창업 중에서 단순 유통들이 있죠. 그 유통들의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상품을 일부 생산을 한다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청서, 충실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되게 모호하죠. 이 모호한 표현을 굳이 제가 풀어드리자면은 기승전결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업계획서 1번부터 7번 문항까지 사업계획 내용, 동기 등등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 기승전결 있게 얼마나 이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달라는 거고, 그리고 이 해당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를 적어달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의지, 명확성 뭐 등등등이 있는데요. 이건 됐고요. 자, 제일 황당한 거, 뭐 황당한 것까지는 아닌데 개인 신용평가 등급을 따진답니다. 사업화 지원 사업에서 개인 신용평가로 따지는 건 처음 봅니다. 뭐 어떤 의미에서는 이거 자체가 신뢰도의 척도로서 활용될 수 있긴 한데요. 뭔가 뭐라 그래야 될까, 개인 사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쿡쿡 찌르는 느낌. 물론 필요하다라면 제출해야 되는 거긴 한데요. 달라니까 줘야 되겠죠. 신용평가원에 개인정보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그냥 넘기는 게 다 할 거긴 한데 좀 그렇긴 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 뭐 PPT 발표 형태는 아니고요. 그 현장 방문을 하셔가지고 1대 다 면접을 할 겁니다. 나는 혼자, 저기는 여러 명 해서 관련된 질의응답을 할 거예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요. 면접에서 항상 동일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서류 심사하는 사람 다르고요. 면접 심사원이 다릅니다. 발표도 마찬가지고요. 달라요. 그래서 나는 당연히 내 사업계획서를 봤으니까 이해하고 있겠거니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면접할 때. 근데 안 읽어봐요. 읽어볼 시간이 없어요. 제가 여태까지 심사위원이라든지 또는 뭐 면접관으로서 이렇게 방문을 해가지고 할 때요. 그날 현장 딱 도착하면 서류 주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럼 그때 앉혀놓고 잠깐 읽어보고 질의응답 몇 번 하고 거기서 다 판단이 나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을 가가지고 질의응답을 생각하실 때 이 사람들이 내 사업에 대한 사업계획을 읽지 않았다라고 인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제 사업계획서 안 읽어보셨어요? 라는 그런 반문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들 의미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내가 안 봤구나, 다른 사람이구나 라고 인지 꼭 하시고 면접 볼 때 1분에서 5분 정도 발표할 건데 그때 내 사업을 잘 축약해가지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질의응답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물론 이제 자기소개 같은 거 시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면접이 완료되면은 최종 지원을 해주는데 이 면접에 대해 평가 점수 그 지표가 좀 재밌어요. 일단 첫 번째, 지원 동기 명확성. 항상 말하죠. 지원 동기 뭐 돈 벌라고 하는 거죠. 그쵸? 근데 이런 지원 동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를 저는 보통 중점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원 동기의 명확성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특정 활동이라든지 생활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또는 취약계층에게 문제가 될 수 있더라. 이렇게 좀 엮어주시면 좋고, 그리고 사업계획 실현 가능성들이 있죠. 이 실현 가능성들은 뻔합니다. 내 자금이 5천만 원 있고 이 해당 지원 사업을 통해서 2천만 원을 수혜받았다라고 가정했을 때 할 수 있는 사업이 있고요. 아니면 추가 연계 사업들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해줘야 돼요. 나는 꼴랑 1억밖에 없는데 10억짜리 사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 실현 가능성이 없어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명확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문성을 따집니다. 뭐 전문성은 자격, 경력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여기 전문성이라든지 자격 요건 관련된 것들이 조금 약하다라고 하실 때 내가 기존에 했던 사업들과 얼마나 잘 연계성 있게 풀어 설명해 주시는 게 킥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전문 분야이신 분들은 내 자신이 전문가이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자금 조달의 계획에 대한 구체성입니다. 아, 뭐 나는 일단 제 자본으로 얼마 할 거고요, 이걸로 이거 할 거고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지금 현재 상반기에는 다양한 사업화 지원 사업 및 그리고 정책 지원 자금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A 사업과 B 사업 그리고 자체 자금 조달인 뭐 얼마 얼마 또는 개인 신용 대출을 통해서 이렇게까지 할 예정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력도를 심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 노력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상권을 분석했고 어떤 상권에서 내가 매장을 운영할 거다, 그리고 이 해당 매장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점이 있고 저러한 이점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아마 노력도를 조금 심사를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사업 설명은 다 했는데 우선 그냥 간략하게 짧게 한 번만 정리할게요.
자, 사업 명칭은 신사업창업사관학교 11기 교육생 모집입니다. 교육 4개월을 통하고 해당 교육을 이수로 완료한 자들을 대상으로 4개월 이내에 사업화 지원 자금을 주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후속 지원 사업으로는 정책자금 융자 최대 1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년 이내 신청 가능하다 그러거든요. 즉 교육 수료 1 기준 최장 1년 이내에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지원 사업이 있고, 그 다음 자격 요건 무조건 예비 창업자만 됩니다. 사업자 등록 증명을 뽑았을 때 사업자 등록한 이력이 없어야 돼요. 평생 가는 거는 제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개월이 지났다 또는 1년이 지났다 이런 계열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홈택스에 가셔서 개인 공인인증서로 발급을 한번 받아보세요. 뜨는지 안 뜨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신청기간은 2월 28일 오후 4시까지입니다. 이 사업도 다른 사업들과 비슷하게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하는데요. 당일 접수 마감 시간까지 만약에 하게 되면은 뭐 200명, 400명 뽑는데 뭐 폭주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가능하다면은 하루 전날에 접수를 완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해당 사업을 준비하시기 이전에 미리 한번 들어가셔서 사업계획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한번 확인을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평가심사는 서류 심사하고 면접 보고 끝이 납니다. 그 다음에 교육 이수 완료한 다음에 최종 지원 사업을 받는 거예요. 제가 텐션이 떨어진다기보다는 뭔가 이 지원 사업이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공고문이 굉장히 많았는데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고 관련 주체기관이 소상공인진흥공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 어렵게 뭔가 보기 힘들게, 심지어 공고문에는 자격 요건을 별도로 확인하라는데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지 설명도 없어요. 이렇게 저는 좀 불친절하다는 게 이해가 안 갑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컨설팅이라든지 다양한 멘토 활동들을 진행하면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만 39세 미만도 있고 그 이상도 있습니다. 뭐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이 관련된 내용을 많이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들 또한 뭐 잘 이해를 못하고 지원을 잘 못합니다. 혼자서. 그런데 소상공인진흥공단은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지원 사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예비만 모집을 하는데도 불구하는데 이렇게 사업을 좀 추진한다는 게 저는 조금 이해가 많이 안 가요. 이건 개인적으로. 뭐 어쨌든 2천만 원 준다고 하고 관련된 지원 사업이라든지 뭐 제한이 그렇게 크게 세지는 않기 때문에 이 자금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좋은 사업입니다. 뭐 어쨌든 관련된 내용은 제가 뭐 댓글이라든지 내용들을 더 추가로 주신다면은 한번 보고 설명을 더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